그저 웃으며 그댈 힘껏 안고서 그대를 지킬게.
송양지인에 대해서 아십니까? 자, 여러분 혹 송양지인이라는 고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상황 속에서 판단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만을 고집하다가 결국은 망하게 된 송나라 때의 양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 칠백팔십 년도, 그러니까 상, 지금부터 거의 뭐 천삼백여 년 전 뭐 그런 때의 이야기인데요. 송나라의 양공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거의 왕 수준이었는데, 자, 이 사람이 초나라와 싸울 때 먼저 강 저쪽에 진을 치고 있었고요. 그리고 초나라 군사는 이를 공격하고자 강을 건너는 중이었습니다. 이때 그의 장군인 공자목이 송양공에 이르기를 적이 강을 반쯤 건너왔을 때 공격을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하고 바로 공격하자고 권했죠. 그러나 송양공은요, 그거는 정정당당한 싸움이 아니다. 정정당당하게 싸워야 참다운 패자가 될 수 있지 않는가 하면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강을 건너온 초나라 군사가 진용을 가다듬고 있을 때 또다시 적이 미처 진용을 가다듬기 전에 치면 적을 지리멸렬시킬 수 있습니다 하고 또 참모들이 건의를 했는데, 송양공은요, 한술 더 떠서 군자는 남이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괴롭히지 않는 법이다 하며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송나라는요, 크게 패하게 되는데 세상 사람들은 이를 비웃어서 송양지인이라고 하고 십팔사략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요사이 대학에 합격한 고 십이 학년 학생들은 자신의 의지 또는 부모의 결정 등으로 대학을 결정하고 기대 반 우려 반으로 속히 대학생으로 살아보길 기대하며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만일 다음의 사항들을 고려하지 않고 대학을 선택했다면 필경 일 년이 채 못 돼서 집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게 갭이어든 그게 휴학이든 말이죠. 첫째, 관심이 큰 전공을 선택했는지, 잘할 수 있는 전공을 선택했는지의 여부. 관심이 많아서 선택한 전공은요, 거의 실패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전공에 맞는 봉사활동과 기타의 활동을 초중고부터 했다면 문제가 없지만 그러한 활동을 해보지 않은 채 오직 관심만 가지고 전공을 선택했다면 위험합니다. 잘할 수 있는, 잘 맞는 전공을 선택해야 또한 잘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학생들이 아무리 우겨도 그리고 부모가 아무리 권해도 이러한 소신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학생의 건강 상태를 고려했는지의 여부. 그렇습니다. 비교적이 아니라 항시 따뜻한 캘리포니아, 특히 엘에이 지역에서 초중고를 졸업했다면 추위에 매우 약한 체질이라고 보면 거의 맞습니다. 이러한 학생은요, 겨울철에 눈과 비, 게다가 매서운 바람을 동반한 영하의 날씨를 학생들을 아주 우울하게 만듭니다. 동부의 대학들이 대부분 이런 곳에 위치해 있지요.
사, 오 개월을 햇볕은 거의 볼 수 없고 눈과 비의 연속이니 말다 했습니다. 학업 성취도는 좋을 리가 없죠. 이런 경우에 gap year를 신청해서 한 학기라도 쉬었다가 다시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대학은 사 년 안에 마쳐야 된다는 것은 지나친 소신입니다. 오늘 교육 전문가 고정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